여러분 안녕하세요. 파고다 TSC 강사 조경인입니다. 오늘은 이전 단어를 이어서 오 부분에 많이 나오는 단어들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부분이 일단 의견을 제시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 질문이나 답변에서 쓸 수 있는 단어들 보시면 첫 번째 우리 생각하다 두 가지 뭐가 있죠? 첫 번째 觉得 그리고 认为가 있습니다. 그래서 질문에서 你觉得,你认为 라고 물어보면 답변을 我觉得,我认为 라고 해주시면 되고요. 다음 우리 동의하다, 同意. 다음 우리 생각, 견해 두 글자가 说法. 어, 다음 밑에 비슷한 말로 이제 찬성하다가 赞成. 그 다음 반대하다 反对가 있습니다. 그래서 당신 생각엔 어떠세요? 라고 했을 때 저는 동의합니다. 그럼 어떻게 하시면 돼요? 我同意 혹은 我赞成이라고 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 반대합니다는 我反对라고 해주시면 돼요. 조금만 더 응용을 해보면 저는 이러한 생각에 찬성합니다. 我同意 이러한 생각해서 这种说法라고 하고요. 그러면 나는 이러한 생각에 반대한다 라고 하실 거면 어떻게 돼요? 我反对这种说法라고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의견 제시에 필요한 단어들 이렇게 봐주시면 되고요. 아, 이어서 회사 관련된 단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일자리를 바꾸다 중국어로 换工作. 어, 그 다음 밑에 보시면 똑같은 단어인데 조금 어렵게 나와 있습니다. 이직하다 跳槽라고 해주시면 돼요. 아, 그 다음 팩스가 传真, 출장 가다 出差. 아, 그 다음 밑에 보시면 회사와 관련돼서 제일 중요한 단어들이죠. 출근하다 上班, 퇴근하다 下班, 야근하다 加班 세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 부분에 자주 나오는 건 换工作 일자리를 바꾸다, 그리고 跳槽 두 가지 자주 나오니까요. 요 두 가지는 꼭 필수로 외워주셔야 되겠습니다. 어, 그 다음 이어서 교육 단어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우리 대학교에 진학하다 上大学라고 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上이란 한 글자가 올라가다, 大学 대학교에서 대학교에 진학하다. 어, 그 다음 스터디 그룹 네 글자 발음이 学习小组 보시면 이제 삼성 삼성이니까 이성으로 바꿔서 어떻게 되죠? 学习小组라고 발음해 주시면 되고요. 학원은 补习班,补习 삼성 이성 한 번에 발음해 주셔야 돼요. 补习班. 아, 그 다음 밑에 보시면 교육을 위해서 이민을 가거나 유학을 갈 수 있죠. 그래서 교육 관련 단어 세 가지 더 보주, 봐주셔야 되겠습니다. 우리 이민하다, 이민가다, 이민 발음 그대로 해주시면 돼요. 성조 넣어서 이민이라고 해주시면 되고, 유학, 留学 조금 더 어렵게 보시면 조기 유학 네 글자 발음은 早期留学라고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교육에 관련돼서 그냥 공부만 나오는 게 아니라 이 부분에서는 이민 가는 것, 유학 가는 것까지도 나올 수 있어요. 단어 봐주셔야 되겠습니다.
어, 계속 볼까요? 우리 교육 조금 더 나아가서 취업, 자격증 이것도 오 부분에 자주 나오는 단어들입니다. 첫 번째, 취직하다, 就业라고 하죠. 우리 就业. 그 다음 구직하다, 求职,求职. 어, 그 다음 일자리를 찾다, 找工作,找工作. 요 세 가지 자주 나오죠. 그래서 취업을 위해서 어떤 걸 많이 하는가, 혹은 구직난이 있는데 어떻게 하는가, 요런 오 부분 주제에 나올 수 있는 단어니까 봐주시고요. 그 다음 나이, 年龄, 어, 그 다음 능력, 能力, 전, 전공, 专业 이렇게 있는데 밑에 있는 단어들 같은 경우는 구직할 때 뭐 나이가 중요합니까? 능력이 중요합니까? 연관 단어로 나올 수 있습니다. 같이 봐주셔야 돼요. 아, 계속 볼게요. 우리 고등학교 중국어로 高中이라고 해주시면 되고요. 졸업하다 毕业,毕业라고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그 다음 돕다 帮助 도움. 그 다음 우리 아르바이트하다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가 打工, 그 다음 똑같은 말로 兼职.打工 한번 쓰고 兼职 한번 써주시면 우리 똑같은 단어를 다르게 표현을 할 수 있잖아요. 그럼 여러분들의 성적에 조금 더 도움이 될 수 있으니까요. 이렇게 같은 의미를 가지고 있는 단어 한 번에 같이 외워주셔야 됩니다. 아, 계속 볼게요. 우리 자격증을 취득하다라고 할 때 동사는 考取, 考取라고 해서 考라는 한 글자는 시험 보다라는 뜻이고 두 글자로는 자격증을 취득하다라고 해석하시면 됩니다. 아, 그 다음 자격증 두 가지 있습니다. 첫 번째가 资格证, 똑같은 말로 证书. 합쳐서 해볼까요? 우리 자격증을 취득하다 考取资格证, 똑같은 말로 考取证书라고 해주시면 돼요. 그 다음 학력 学历, 마지막 영향 혹은 동사로는 영향을 끼치다 발음이 影响이라고 하죠. 그래서 보시면 우리 考取 자격증에 관련된 단어 꼭 기억하셔가지고 취업을 위해서는 많은 자격증을 땁니다. 이렇게 연결시켜서 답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계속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앞에서는 考取 취득하다 연관 단어가 자격증이었잖아요. 어, 지금은 첫 번째 동사는 시험 보다 한 글자 考. 어, 그럼 밑에 외국어 外语. 그 다음 어법이 중요하다라고 할 때 그 어법 단어를 쓰셔야 되잖아요. 그래서 어법 중국어로 语法. 그 다음 밑에 나와 있는 이 세 가지 단어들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외국어 시험을 자주 봅니다. 예를 들어서 중국어, 영어, 일본어라고 제시할 수 있잖아요. 외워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중국어 발음 汉语, 영어 英语, 그다음 마지막 일본어가 日语 이렇게 세 가지가 있죠. 그래서 우리 考 시험을 봅니다. 外语 외국어를 시험을 보고요. 예를 들어서 汉语, 英语,日语 이렇게 세 가지 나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계속 볼까요? 우리가 결혼이라는 주제로 结婚 첫 번째 단어가 있죠. 结婚이라는 단어만 알고 가셔도 괜찮긴 하지만 밑에 보시면 결혼식 혹은 small wedding 혹은 이제 국제 결혼 이런 단어들이 있죠. 그래서 이 부분에서는 그냥 결혼식에 관련돼서 질문하는 것보다 국제 결혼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Small wedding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라고 질문이 나올 수 있으니까요. 같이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첫 번째 결혼하다 结婚, 결혼식은 婚礼라고 표현을 하죠. 아, 그 다음 우리 small wedding 어떻게 돼요? 简化婚礼입니다. 그래서 간단히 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简化婚礼. 아, 그 다음 국제결혼 두 가지 있습니다. 첫 번째 跨国婚姻이라고 해서 국제를 넘는, 즉 나라를 넘는 결혼. 그 다음 국제결혼 国际婚姻 두 가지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우리 앞에서 봤던 것처럼 你觉得 당신 생각에 뭐 跨国婚姻 국제결혼 이런 단어가 나오면 아, 국제결혼에 대한 나의 의견을 물어보는 거구나. 그럼 응용할 수 있는 거 앞에서 봤던 동의합니다. 혹은 뭐 반대합니다. 이렇게 답변해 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단어가 정말 중요합니다. 밑에 있는 어려운 단어 세 가지만 읽고 다시 넘어갈게요. 우리 small wedding이 简化婚礼 국제결혼, 跨国婚姻 똑같은 말로 国际婚姻이라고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계속 볼까요? 우리 요즘에 자주 쓰는 휴대전화 이 부분에 자주 나오죠. 첫 번째, 떨어질 수 없습니다. 세 글자 발음이 离不开이죠. 그래서 离不开라는 세 글자를 써서 우리가 A 离不开 B 이렇게 쓰면 A는 B를 떠나보낼 수 없다. 즉 A는 B와 떨어질 수 없다. 이렇게 해석을 할 수 있거든요. 그럼 우리 쉽게 휴대전화 중국어로 手机 넣어서 나는 핸드폰과 떨어질 수 없어요. 이건 어떻게 돼요? 간단히 我离不开手机 이렇게 표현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우리 离不开라는 세 글자 떨어질 수 없다. A, B 앞뒤로 넣어서 A는 B와 떨어질 수 없다라고 써주시면 되고요. 아, 그 다음 우리 휴대전화를 할 수 있는 거 뭐가 있습니까? 온라인 쇼핑과 그다음 우리 인터넷으로 뒤에 보시면 银行 은행을 하다 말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얘는 모바일 뱅킹으로 봐주시면 돼요. 아, 볼게요. 첫 번째 인터넷 쇼핑 网上购物라고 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 우리 인터넷 뱅킹 어떻게 되죠? 网上银行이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银行 은행이긴 하지만 핸드폰으로 하는 모바일 뱅킹이라는 뜻인 거예요. 아, 그 다음 수면 睡眠 부족하다 不足. 요 두 가지 단어가 지금 왜 있냐면 핸드폰을 오래 하다 보면은 저녁 시간에 하다 보면 어떻게 돼요? 睡眠不足, 수면이 부족하죠. 그래서 핸드폰이라는 주제랑 같이 기억해 주시면 되는 두 가지 단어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가 睡眠, 두 번째가 不足 이렇게 같이 기억해 주셔야 돼요.
아, 그 다음 계속 보도록 할게요. 여행 두 글자 발음 旅游,旅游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 부분에서는 여행을 좋아하십니까? 어디에 가고 싶으세요? 도 물어보긴 하지만 어, 밑에 보시면 자유여행을 좋아하십니까? 패키지를 좋아하십니까? 라고 물어볼 수도 있겠죠. 그래서 旅游, 여행, 그 다음 연결해서 자유여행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단어 발음 어떻게 되죠? 自助游라고 해서 앞에는 권설음이 없고 뒤에는 권설음이 있으니까요. 두 번째 단어에 H 발음 넣어주셔야 돼요. 다시 읽어보면 自助游라고 해주시면 되고요. 똑같은 말로 自由行, 自由行 자유여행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아, 그 다음 패키지 여행 보시면 첫 번째가 跟团游라고 나와 있는데 跟이란 한 글자가 이제 따라다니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 团이 단체죠. 그래서 단체를 따라다니는 여행, 단체 여행이에요. 그 다음 똑같은 말로 报团,报团이라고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뭐 물어봐요. 자유여행을 좋아하십니까? 패키지를 좋아하십니까? 그럼 우리가 질문에 自助游가 나왔다. 답변에서 自由行을 써주시면 훨씬 더 좋습니다. 똑같은 의미를 가지고 있는 단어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바꿔가면서 써주셔야 돼요. 아, 계속 볼까요? 우리 일상생활에서 나올 수 있는 단어. 첫 번째, 살다, 住. 그 다음 아파트가 公寓, 公寓라고 하죠. 그럼 간단히 문장 만들까요? 저는 아파트에 살아요. 我住公寓 이렇게 표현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 환경, 环境, 도시, 城市. 그 다음 우리 일상생활에 뭐 아파트에 살고 주위 환경이 좋고요. 뭐 도시에 살고요. 그 다음 또 뭐가 있습니까? 애완동물을 기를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 기르다, 养, 애완동물, 宠物,宠物. 그래서 한 번에 养宠物로 외워주셔도 좋습니다. 애완동물을 기르다. 일상생활에 쓸 수 있는 단어예요. 그래서 이 养宠物 같은 경우는 당신 생각에 애완동물을 기르면 장점이 많습니까? 단점이 많습니까? 이렇게 나오는 경우가 있으니까요. 단어 봐주셔야 되고요. 아, 그 다음 우리 식습관 보도록 할까요? 우리 오 부분에서 자주 나오는 거 야채 그리고 패스트푸드 있죠. 어, 첫 번째 제시 단어 우리 야식 두 글자로 宵夜. 근데 앞뒤 바꿔서 夜宵 해도 똑같은 뜻입니다. 야식이라는 거예요. 아, 그 다음 아침밥 早饭, 점심밥이 午饭, 저녁밥 晚饭입니다. 그래서 당신은 야식을 종종 먹습니까? 혹은 당신은 야식으로 뒤에 보시면 뭐 패스트푸드를 자주 드십니까? 이런 거 자주 나올 수 있으니까요. 우리 식습관 계속 같이 봐주셔야 됩니다. 어, 패스트푸드 첫 번째가 快餐, 두 번째는 垃圾食品. 우리 垃圾라는 두 글자가 이제 쓰레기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 그래서 우리 食品과 붙어서 정크푸드 혹은 패스트푸드 이렇게 이제 해석을 할 수 있죠. 그래서 快餐 비슷한 말로 垃圾食品. 그다음 세 번째 보시면 우리 패스트푸드라고 해서 발음이 速食, 速라는 한 글자가 速度, 속도에 나오는 즉 빠른 음식이라고 그대로 해석을 해주시면 되고요. 어, 이 패스트푸드들은 거의 어떻다? 튀기다. 중국어로 油炸, 油炸인 거죠. 어, 그 다음 우리 패스트푸드를 먹고 튀긴 음식을 먹으면 마지막 단어 살이 찝니다. 发胖이라고 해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지금 보시면 주제를 가지고 연관 단어로 살펴봤습니다. 그래서 이 주제가 나왔을 때 여러분들이 답변하실 때 연관 단어로 답변을 해주시면 되잖아요. 그래서 오늘 오 부분 단어 같은 경우에는 주제를 중심으로 이 카테고리를 외운다고 생각을 하시면서 복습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 부분 단어는 여기까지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다음번 육 부분 단어에서 같이 한번 다시 만나도록 할게요. 고생 많으셨습니다.